한쪽 끝으로는 네, 우리 집의 자랑 소나무도 한 그루 탁 심어져 있죠.
아, 이게 텃밭이구나. 소나무 빼고 다 뽑아버리면 됩니다.
아, 너무 이뻐요.
네, 그리고 내가 심고 싶은 거 심으면 되죠.
네, 그런 거 텃밭으로 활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TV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빌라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이트톤의 깔끔한 내부를 자랑하고 있는 이번 현장, 1층에 주차 자주식으로 100% 이상 나오고 있고요. 교통편도 아주 좋아요. 도보로 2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편의점이 도보 2분 거리, 그리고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어요. <laughs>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가게를 필수다.
<laughs> 그쵸.
아세권, 우리 집 아세권이다.
그렇죠. 네.
그리고 야당역과 운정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느 쪽이든 이용하시기 조금 더 편리하실 것 같아요.
네.
그것뿐만 아니라 호수공원도 가깝고 도보로 한 15분, 20분 정도 산책 겸 걸어가시면 큰 호수공원도 있으니까 그런 점도 너무 좋고, 우리 집은 테라스가 있는 현장이에요. 멀리 나가기 힘들다 하시면은 우리 집 테라스에서 산책도 하시고 반려동물 산책 같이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분양가는요, 테라스가 있는 타입은 3억 중반부터 시작이 되고 있고요. 테라스가 없는 타입은 3억 초중반에 분양받으실 수 있으니까 입주금액 2, 3천만 원으로 예쁜 집 겟 하시길 바랄게요. 저희 전실부터 보실게요. 전실을 보실게요. 전실도 와, 깔끔해요.
깔끔해요.
전실이 깨끗하고 깔끔해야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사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시나요?
네.
이번 집은 돈이 술술 들어올 것 같아요. 키 큰 장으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여기까지 신발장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공간도 이렇게 넓으니까 유모차나 뭐 골프나 이런 거 잔짐들 여기 놓기 너무 좋겠죠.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전 좋아요. 벤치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여자분들 부츠 길다란 거 신거나 아니면 배 나온 아버님들, 허리 숙이기 힘드신 분들 여기 신기도 너무 좋고, 어린 아이들 신발을 신기기도 너무 좋은 아주 널찍한 전실을 보셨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일괄 소등 버튼도 잘 되어 있어요.
네.
단차가 되어 있기 때문에 흙먼지가 같이 빨려 들어오는 것도 좀 덜하다 보시면 좋고, 이렇게 3중으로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까지 사용하고 있으니까 고급미가 뿜뿜 뿜뿜이에요.
뿜뿜.
전실에서 들어와서 저희는 이렇게 오른쪽 방부터 볼게요.
네.
여기가 가변형 포룸 구조라 저희가 순서상 여기를 2번 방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사이즈는 2482에 2998이 나와요.
네.
아주 널찍하고 큰 공간이에요.
그렇죠.
네, 개별 온도 조절기 다 각 방마다 있으니까 온도 걱정 없고요. 내가 추우면 켤 수 있고 더우면 끌 수 있고 장점이 있다.
그쵸.
저희 2번 방부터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 전체가 포세린 타일이에요. 아주 고급져요. 창도 뒤쪽으로 크게 낮아 있어요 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테라스로 나가는 입구가 여기도 있어요.
네.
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채광도 너무 좋고
오. 근데 테라스를 안 나가도 환기 장난 아니겠다.
환기 장난 없죠.
네.
그리고 아이들 방으로 여기가 가변형 4룸 구조이기 때문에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며주시면 왔다 갔다 뛰어놀기도 너무 좋죠.
네. 왔다 갔다 왔다네요.
왔다 갔다 왔답니다.
네.
<laughs> 왔다 갔다 왔다를 보셨고 저희도 왔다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저는 이쪽으로, 저희 강프로님은 그쪽으로.
네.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가변형 4룸 구조의 3번 방과 4번 방이 붙어있는 구조예요.
네.
아주 널찍하죠.
아주 넓네요.
정말 어린 자녀분들이 있으시면 정말 이걸 놀이방이나 혹은 드레스룸 혹은 뭐 안방을 침실 용도로 안 쓰시고 여기에 진짜 패밀리 침대 놓고 가족분들끼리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방이 크고 많기 때문에 활용도는 왔다다.
네.
여기 3번 방과 4번 방도 각자 개별 온도 조절기가 있으니까 방으로 막고 사용하셔도 온도 따로따로 다 조절 가능합니다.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 위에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도 이렇게 두 개로 양창으로 나져 있으니까 정말 분리를 시켜도 개방을 시켜놔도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네, 저는 다시 이쪽으로 나가기 전에 사이즈를 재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뭔가 허전했죠?
아, 너무 허전했다.
네.
4998에 3423이 나와요. 그러니까 공간이 굉장히 넓은 구조인 거죠, 지금.
그렇죠.
너무 최고.
네.
네, 이 방을 지나서 나가서 보시면은 전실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복도식 구조거든요.
네.
복도식 구조에서 아까 2번 방, 3번 방, 4번 방, 그리고 맞은편이 메인 욕실입니다.
네.
너무 좋은 게 메인 욕실도 바닥 전체도 이렇게 줄눈 시공이 이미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물때 걱정 없고 사이사이 뭐 먼지 끼는 거 이런 거 방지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맞아요. 네.
그리고 화장실 보시면은 단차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맨발 혹은 양말이 젖을 걱정이 없고, 네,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두 개 빠방 낮아 있으니까 수납 걱정도 없다.
그쵸. 네. 그렇죠.
네, 젠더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형 수납장 시공이 되어 있는데 화장실 전체가 화이트톤의 금장으로 포인트를 줘서 진짜 호텔 같아요. 이런 것도 좋고, 아, 이런 센스 너무 좋다.
좀 맨발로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양말이 안 젖는다는 게 진짜 최고.
그쵸.
여기가 이 공간이 이제 이 집의 메인 주방입니다.
네.
주방은 넓게 11자 구조로 되어 있어서 대면형으로 이제 아이들이 노는 거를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상판이 크기 때문에 요리 동선 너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폭도 넓고 길이감도 있기 때문에 8분 이상에서 식사를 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충분하죠.
네, 그래서 요리할 때 저는 이런 공간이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공간이 남아서 앞쪽으로 식탁을 연장하셔도 됩니다.
네, 주방이랑 거실의 간격이 넓기 때문에 정말 더 여기를 조리대로 쓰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연장하셔가지고 식탁을 따로 두셔도 돼요.
네. 그렇죠.
네, 냉장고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어요.
네.
요새 터치하면 응답해주는, 네, 자동문, 가만히 두면 또 닫혀요.
오, 맞아요.
요 3단 냉장고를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전기레인지 3구짜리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위로 후드 잘 빠져 있고, 그리고 여기도 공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뭐를 놓고 정수기 놓고 뭐 이런 거 놓는 것도 좋고, 상부장 하부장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많기 때문에 수납 걱정도 없다.
네.
그리고 광파 오븐레인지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한쪽에 다용도실이 양쪽으로 있는데 이쪽은 세탁실로 쓰시라고 이렇게 워시타워도 옵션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여기를 세탁실로 쓰시면은 너무 좋겠죠.
그렇죠.
아쉽다 하시는 분들 여기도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어요.
와우.
양쪽으로 이렇게 놔져 있으니까 공간 활용 왔다.
아쉽지 않아요.
아쉽지 않아요. 여기에 워시타워를 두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 여기 팬트리장을 놓으시고 주방 팬트리 룸으로 쓰셔도 되고, 여기가 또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하나 더 있어요.
네.
아까 4번 방에서 나가실 수 있고 여기서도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수도 뭐 앞에 공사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너무 좋겠죠.
네.
호스 꽂아서 바로 이런 것도 좋다.
그렇죠. 맞아요.
테라스를 한번 보실게요. 테라스로 나와 보시면 이렇게 길고 넓은 테라스가 있어요.
이거 강아지들이랑 막 뛰어놀기 엄청 좋겠네요.
어우, 너무 좋아요. 강아지들은 너무 좋아하죠. 이런 공간 있으면 thank you다.
그렇죠.
뒤로는 텃밭으로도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서 뭐 상추, 방울토마토, 깻잎 이런 거 심으면 기가 막히게 잘 자랍니다.
네.
저 한쪽 끝으로는 네, 우리 집의 자랑 소나무도 한 그루 탁 심어져 있죠.
아, 이게 텃밭이구나. 소나무 빼고 다 뽑아버리면 됩니다.
아, 너무 이뻐요.
네, 그리고 내가 심고 싶은 거 심으면 되죠.
네, 그런 거 텃밭으로 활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메인 안방입니다. 안방도 들어오자마자 양창형 구조라서 훨씬 개방감이 미쳤다.
와, 개방감 기가 막히네.
네, 사이즈는 3389에 3370이 나와요.
오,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좋죠.
네.
안방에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동선 충분하고 남죠.
네.
근데 장을 놓을 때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 여기 널찍한 이 공간이 있습니다.
아, 어떡해요.
한번 보여주시죠.
아, 근데 사실 뭐 걱정 안 해요, 파주는. <laughs> 네.
그쵸? <laughs> 있겠죠.
네.
이렇게 큰, 야, 드레스룸이 이렇게 또 기가 막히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아, 방만하다, 방만해.
정말 와, 진짜 기가 막히다.
네.
드레스룸도 저렇게 창문이 달려 있으니까 환기 걱정 없고 꿉꿉함, 냄새 걱정 전혀 없고요.
그렇죠.
한쪽 편으로 보시면 화장실, 여기 안방의 욕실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금장에 포인트를 둔 게 눈에 확 띄네요.
그렇죠.
그리고 세면대, 좌변기, 일체형 샤워기부터 거울, 수납장까지 이렇게 아주 멋있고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네.
요거를 보시면서 저희는 거실에서 뵙겠습니다.
에어컨도 있어요.
거실로 나와봤는데요. 와, 거실까지 이렇게 화이트 톤이니까 집이 진짜 깔끔하고 고급져 보여요.
이게 오프닝 할 때 우리가 거실에서 시작했잖아요.
네.
근데 집을 한 바퀴 쑥 둘러보고 다시 거실로 왔는데 느낌이 또 다르네요.
또 다르죠.
왜 집이 더 좋아 보이지?
집을 다 봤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와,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원래 아는 맛이 무섭잖아요.
네.
아는 집도 무섭다.
진짜 무섭다.
아,
요거는 진짜 여차하면은 진짜 저도 계약 쓰고 갈 뻔했어요.
<laughs> 그러게요.
네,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도 기가 막혀요. 4809 나오거든요. 네, 큼지막하니까 100인치 TV 충분히 놓으셔도 돼요.
크다.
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우물형 천장 쓰고 있다 보니까 더 높은 층고감 자랑하고 있는 이번 현장.
네.
다시 한번 분양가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분양가 테라스 기준으로 3억 중반대, 실입주 금액은 4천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네.
테라스가 없는 기존층 구조는 3억 초중반대, 입주 금액은 2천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얼른 서둘러 주세요.
네.
몇 세대 남지 않은 이번 현장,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